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아이패드 출시일이 원래 더 빨라야 하는데 무슨 일인지 아직까지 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자료 조사하다 보니 충격적인 게 뭐였냐면 2023년엔 아이패드가 단 한대도 새롭게 출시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심지어 2010년 이후 1년 동안 하나도 안 나온 해는 처음이라 하더라고요. 아무튼 아이패드 라인업이 4개이다 보니 1년에 최소 1개라도 공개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안 나왔다는 건 점점 출시 시기가 다가왔다는 것이고, 최근 2024년 5월 초에 공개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루머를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이제 가장 관심 많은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프로 시리즈일 거예요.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가 2018년 출시 이후 카메라 섬의 이제 디자인을 제외한다면 거의 지금까지는 동일하게 출시를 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사실은 그 디자인이 다 거기서 거기긴 한데 그나마 조금 디자인이 바뀐다고 해요. 첫 번째 변화는 전면 디스플레이 베젤이 더 얇아진다는 것. 새로 출시될 프로는 기존보다 대략 한 10에서 15% 정도 베젤이 더 얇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렌더링상 이전과 새로운 모델에 비교한 걸 보니까 사실 이게 엄청 얇아졌다라는 느낌이 그렇게 들진 않더라고요. 근데 베젤이 얇아졌을 때 한 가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아이폰에 들어간 다이내믹 아일랜드 같은 경우 아이폰만큼 베젤이 진짜 얇아져야 들어갈 것 같고, 그 Face ID 모듈 때문에 맥북 프로나 갤럭시 탭처럼 노치가 생길 텐데 그거는 또 별로이지 않을까요? 두 번째 큰 변화는 LCD에서 OLED로 디스플레이가 바뀔 예정입니다. 아이폰은 10을 출시하면서 OLED를 썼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써왔고, 아이패드는 아직까지 LCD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갤럭시 탭은 몇 년도부터 OLED였죠? 아무튼 이제 지금 나와 있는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는 11인치의 경우 일반 LCD, 12.9인치는 미니 LED를 탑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CD에서 OLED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번이 아마 가장 큰 변화이지 않을까 싶어요. 다들 알다시피 OLED로 바뀌게 된다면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전력 소모가 적을 수 있고 무한대의 명암비, 색 재현율 등 사실 이제 비싼 걸 빼고는 거의 다 장점이죠. 물론 번인이라는 문제가 있기도 하지만 그것도 몇 년 사이 되게 많이 발전했고요. 특히 저도 지금 이 미니 LED 탑재한 12.9인치, 그것도 M1 모델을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미니 LED 때문인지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그래서 이게 OLED로 바뀌면 배터리 타임도 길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추가로 전면 카메라 위치도 변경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iOS 17.4 코드에서 가로형 Face ID 관련 문구를 발견했다고 해요. 지금은 이제 아이패드를 세로로 잡았을 때 카메라 Face ID 모듈이 상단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걸 가로로 돌려서 쓰면 이제 줌 미팅이나 페이스타임을 하게 된다면 사실 이제 시선이 그동안 좀 어색했죠. 그래서 Face ID 전면 카메라가 가로 상단으로 옮겨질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예전부터 꾸준하게 나온 루머, 최근 Qi2라는 인증 방식이 바뀌었고 이 Qi2에 애플에 있는 맥세이프가 기본 탑재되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아이패드도 새로운 신형부터는 맥세이프, 자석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약간 의문이긴 해요. 왜냐면 외형적인 변화, 그러니까 이제 하우징에서 기존 알루미늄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무선 충전을 하기 위해서 후면 알루미늄을 사용하지 못하고 유리와 같은 이제 소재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것에 관한 루머는 또 없었단 말이죠. 아니면 애플 로고 부분만 이제 무선 충전 가능하도록 또 뭔가 바뀔 것인가, 아니면 애플 독자 규격으로 또 다른 방식으로 바뀔 것인가, 그것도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이제 맥세이프 무선 충전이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근데 또 만약에 진짜이다, 그럼 이제 Qi2의 경우 최대 15W의 충전 속도를 지원하는데 아이패드는 상대적으로 아이폰보다 배터리 용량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빠른 충전 속도로 쓰기에는 좀 아쉬울 것 같고, 아이패드를 거치형으로 그림 그리거나 이제 필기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로세서는 당연히 후속작인 만큼 애플의 M3 칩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나머지 소소한 변화는 두께도 1mm 더 얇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캐드 도면으로 추정되는 루머에서는 5mm대로 상당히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가 더 얇아질 것이라고 해요. 근데 또 이것도 걱정되잖아요. 아이패드가 예전에도 막 쉽게 휘어지는 그러한 이제 bending gate, bending 이슈가 있었잖아요. 근데 아이패드 프로가 또 얇아지면 예전처럼 휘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는데 그것도 대비해서 만들었겠죠. 그리고 새로운 매직 키보드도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 큰 trackpad, 그리고 알루미늄 인클로저 등 다양한 이제 디자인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데, 저는 다른 것보다 애플 매직 키보드가 비싼 만큼 퀄리티는 좋거든요. 근데 무게 다이어트를 엄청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지금은 너무 무거워요. 가격은 현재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가 799달러, 12.9인치가 1099달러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것도 OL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최대 160달러 인상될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사실 뭐 이게 OLED를 쓰면 단가가 많이 올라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야, 이제는 프로 시리즈도 엄청 비싸질 것 같은데요. 지금 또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가 한 128기가가 한 150, 160만 원 하지 않나요? 근데 만약 여기서 OLED 들어가, 그럼 128기가를 거의 한 200만 원 가까이 주고 사야 될 가능성도 있어요. 차라리 이러면 이제 맥북을 구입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추가로 오랫동안 업데이트되지 않은 아이패드 에어 시리즈에 관한 루머들도 있었습니다. 디스플레이 전문가 로스 영에 의하면 11인치만 존재했던 에어 라인업에 새로운 12.9인치 아이패드 에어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이제 디자인적인 변화는 크지 않을 거라 하더라고요. 그나마 변한다면 카메라 범프가 조금 더 이제 커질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또 프로 시리즈에서만 제공했던 LED 그 플래시가 에어 라인업에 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와의 차이점이라면 당연히 뭐 아이폰에서도 급 차이를 진짜 묘하게 그렇게 두잖아요. 그래서 120Hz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는 진짜 그 프로모션 프로 라인업에서만 넣어줄 것 같고, 프로는 원래 OLED로 바뀌는 것에 비해 에어 라인업은 그대로 LCD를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디스플레이 쪽으로 잘 알려진 디일렉에 의하면 에어는 2028년에 처음으로 OLED를 탑재할 예정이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LCD를 계속 사용한다는 거죠. 나머지는 이제 에어 라인업은 Face ID가 없고 Touch ID가 있기 때문에 렌더링 사진만 봤을 때도 상단 Touch ID 버튼이 그대로 존재했고, 스피커나 C타입 단자도 위치도 동일했습니다. 에어 라인업이니까 당연히 프로세서도 M2겠죠? 근데 M2가 탑재되면 에어인데도 사실 이제 태블릿 치고는 성능이 많이 좋긴 해요. 그래서 이제 12.9인치 에어의 등장이라 의외로 학생들에겐 프로가 좀 많이 비싸기도 하고 또 12.9인치가 프로에서만 있었기 때문에 좀 울며 겨자 먹기로 구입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OLED 탑재로 이제 더 비싸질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에서 12.9인치가 등장하게 된다면 학생들에게도 인기가 더 많이 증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지어 요즘 보면 예전에는 대학생들만 이제 아이패드로 많이 필기를 했잖아요. 요즘은 고등학생들도 많이 쓴대요. 마지막으로 애플 펜슬도 새로운 모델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의외로 애플 펜슬 2세대가 2018년 신형 아이패드 프로 공개하면서 처음 출시가 되었고 이후 업데이트가 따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가장 최근 C타입을 탑재한 보급형 애플 펜슬을 제외하고 말이죠. 그래서 애플 펜슬 3세대도 새로 나온다고 해요. 이것에 대한 이야기는 아이패드 OS 17.4 개발자가 앱을 애플 펜슬과 호환할 수 있도록 돕는 새로운 펜슬 키트 API가 도입됐다고 하는데 17.5 베타에서도 관련 코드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스퀴즈라는 새로운 제스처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펜슬을 좀 이제 쥐어짜면서 뭔가 제스처를 하는 뭐 그런 게 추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S펜은 옆에 버튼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지우개로 쓰거나 다른 문제 버튼으로 만들어서 쓰기 때문에 사실 그게 편하긴 한데 또 애플이라면 펜슬에 햅틱 피드백을 넣어서 마치 맥북의 trackpad처럼 되면 진짜 그 느낌도 죽일 것 같은데 그럼 펜슬이 또 무거워서 좀 불호가 생기지 않을까. 근데 저는 이제 펜슬에서 다른 것보다 그 종이 질감 나는 펜촉 있잖아요. 펜촉을 좀 개선해줬으면 좋겠어요. 더 필기감 좋게. 그리고 펜슬 최초로 나이 찾기 기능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쓸 수 없는 기능이죠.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루머를 종합해봤잖아요. 근데 이 정도로 출시된 지 이제 시기가 좀 오래 지났는데 루머가 또 많이 안 나온 것도 오랜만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엄청난 변화라기보다 프로세서에 대한 변화로 이제 리프레시 아니면 이제 프로 라인업의 OLED 탑재, 새로운 애플 펜슬이 주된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뭔가 우리가 모르는 또 색다른 아이패드의 새로운 기능이 나오면 또 재밌지 않을까요? 근데 처음에 그런 루머도 있었어요. 원래 애플은 프로 디스플레이 XDR이랑 스튜디오 디스플레이의 Nano Texture Glass 옵션이 있잖아요. 그게 아이패드 프로의 옵션으로 들어간다라는 루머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들어갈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만약 들어가면 옵션가가 진짜 사악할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이게 올 초에 출시할 것 같아서 계속 기다렸는데, 그리고 새로운 아이패드를 구입하실 분들도 이제 새로운 제품이 나올 시기이기 때문에 언제 구입해야 되냐, 아니면 이제 존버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지금 사야 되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이제는 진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또 한편으로는 아이패드 프로가 그동안 크게 막 엄청난 발전이 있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그것도 M1 모델을 지금까지 사용 중인데 새로운 모델을 어느 정도의 이제 구입할 만한 가치를 줘서 저도 과연 바꿀지 안 바꿀지 고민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아이폰은 1년, 2년 지나면 그래도 조금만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아이패드는 워낙 크게 바뀌는 게 없다 보니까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는 제품인 것 같아요.